15억 초과 아파트에 대해서 대출이 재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따른 아파트의 판도 변화가 어떻게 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값이 폭락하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일찍 주담대 15억 대못을 뽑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 일찍이죠. 그래서 뭐 지금 인수위에서는 2023년으로 우리가 얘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계획은 어떤 계획? 15억 이상 아파트에 대해서 주담대 금지를 풀겠다는 것이 네, 2023년. 지금이 2022년이죠. 네, 그러니까 원래 계획보다는 1년 일찍 15억 대출 금지라는 대못을 뽑겠다는 겁니다. 여기는 굉장히 많은 문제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가 15억 대출 금지가 돼버렸죠. 네, 강남 아파트 때문에 만들어진 겁니다. 네, 대출 금지. 이 15억 이상 대출 금지가 나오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전국에 있는 아파트가 투기장이 돼버렸습니다. 투기판이 돼버렸어요. 네, 불장이 돼버렸습니다. 투기판이라고 해도 되고 뭐 불장이 돼버렸습니다. 원래 15억 이상 아파트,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것이 영역이 다릅니다. 시장이 달라요. 우리가 초고가 아파트 시장 그리고 고가 아파트 시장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중산층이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있겠죠. 뭐 15억 이하 미만의 아파트들. 그런데 초고가 아파트와 고가 아파트 그리고 15억 미만, 15억 이하의 아파트는 뭐 6억도 될 것 같아요. 시장 영역이 다르다는 겁니다. 참가자가 다른 게임입니다. 그러면은 왜 지금 15억에 대해서 대출을 막아놓던 것이 문제가 됐냐면은, 자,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한 지역이 있으면은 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부 초고가 시장, 고가 아파트 시장이 차지하는 이 일부가 있을 겁니다. 이게 한 뭐 1%도 안 될 거예요. 네, 이것을 초양극화 시켜버리면 됩니다. 아주 초양극화를 시켜버리면은 다른 99%의 아파트들은 어떻습니까? 큰 영향이 없는 거죠. 사고 파는데 저렴하게, 그리고 20, 30대들이 지금 이제 결혼을 앞둔 20, 30대의 사람들이 집을 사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15억이라는 아파트를 대못을 박으면서 무슨 일이 생겼냐? 예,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 풍선 효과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풍선 효과. 조금 이따 다시 세세하게 설명드리지만 전국이 다 지금 불장이 돼버린 겁니다. 투기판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모든 아파트들이 어떻게 돼? 시세가 상승하는 효과가 나오게 된 거죠. 초고가, 우리 양극화라는 것도 초양극화가 돼버리면요. 우리가 지금 미국도 보시면은 미국에 있는 모든 아파트가 지금 미국이라 봅시다. 미국. 뭐 일본이라 봅시다. 일본. 뭐 중국이라 봅시다. 그럼 여기에는 모든 아파트들이 다 비쌉니까? 아니죠. 뭐 중국도 있을 거고, 뭐 유럽이 또 될 거예요. 뭐 유럽, 뭐 어떤 뭐 독일이라든가 영국. 모든 아파트 다 비싸지 않습니다. 여기서 진짜 비싼 아파트는요, 1%밖에 안 해요.
그럼 이것을 초양극화를 인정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99% 아파트는 웬만한 사람들이 네, 조금만 열심히 일하면 살 수 있는 아파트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초양극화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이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많은 부작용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금 1년 이상 지금 일찍 주담대 15억을 대목을 뽑는 것도 지금 집값 폭락이라는 이 문제가 나왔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규제를 만들어내면 안 됩니다. 절대로. 자, 규제는 이후에 어마어마한 부작용을 만들어내죠. 항상 그렇죠. 규제. 규제 만든 다음에 필연적으로 나온 것이 무엇입니까? 부작용이 나옵니다. 부작용. 이 부작용은 굉장히 심각하게 나왔죠. 우리가 노무현 정부 때가 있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 지금 버블 세븐 지역이라서 무슨 규제를 엄청나게 만들어냈습니다. 규제를 5년간. 규제만 엄청나게 만들어냈어요. 이 규제 때문에 집값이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한 폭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명박 정권이 왔습니다. 이명박 정권 그리고 박근혜 정권이 왔죠. 네, 박근혜 정권이 왔을 때는 무엇을 했습니까? 규제 다 풀었죠. 조정지역, 투기지역, 투기관리지역 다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집값이 안정이 돼버렸습니다. 하다 못해서 박근혜 정부 때는 빚내서 집 사라 그랬습니다. 너무나 안정이 되었으니까, 너무나 집값이 싸니까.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8억 했어요. 84제곱이. 그 8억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한남더일, 여러분 아실 거예요. 한남더일. 한남더일 지금 26평이 지금 30억 하죠. 이거 얼마 했습니까? 한남더일이. 네. 박근혜 정부 때 6억에서 7억 했어요. 예, 6억에서 7억. 지금 30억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박근혜 때도 마찬가지고 이명박 때 박근혜도 마찬가지고 규제를 다 풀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났습니까? 압구정 현대가, 네, 압구정 현대 84 타입이 8억도 안 팔렸습니다. 8억에도. 그 다음에 무엇이죠? 지금 이제 나타난 것이 또 규제가 또 등장하게 된 거죠. 네, 이것이 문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 규제를 만들어내니까 폭등을 해버린 겁니다. 전국이 그냥 아사리판이 된 거예요. 자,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규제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어떻게 지금 15억 이상 대출을 풀 것인가? 네, 그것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대출 규제를 푼다는데 이것을 어떻게 LTV, 주택 인정 비율입니다. 담보 인정 비율을 이거를 손을 본다는 겁니다. 이것을. 그러니까 전체를 다 손을 보는 거예요. 전체. 네, 전체가 LTV를 우리가 들어가게. 그럼 자연적으로 10억 이상이든 뭐 30억이든 1억이든 다 LTV를 네, 기준 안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이냐면 금액이 상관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금액. LTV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주택대출 담보 인정 비율이라는 것은 아파트의 금액하고 상관없는 겁니다. 담보 비율이에요. 담보 비율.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15억이든 30억이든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1억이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반적 개편 혹은 조정 대상 또 추가 해제를 한다는 거죠. 지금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이제 건의가 들어가게 되면은 9월, 10월 중으로는 어느 정도는 이제 규제 완화가, 네, 지금 조정 대상이라든가 이런 규제는 좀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도 풀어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무엇입니까? 네. 지금 엄청나게 지금 문제가 됐습니다. 그럼 조정 지역이 안 들어간 지역은 또 어떻게 됩니까? 부풀어 올라가죠. 그래서 전국이 지금 불장이 됐다. 전국이 아사리판이 됐던 이유가 모든 원인들은 무엇입니까? 이 규제 때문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산층과 서민의 수요가 많은 15억 이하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게 돼버렸죠. 자, 원래는 이거죠. 강남입니다. 강남. 이거 하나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네, 강남이 이거 하나 잡겠다고 어떻게 됐습니까? 전국의 집을 어떻게 됐죠? 이거를 아사리판으로 만들었죠. 아사리. 네, 이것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풍선 효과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출 15억 이하 아파트에 집중되면서 발생한 현상이죠. 15억 이상을 잡는다고. 그래서 이거를 그림으로 보면 이겁니다. 우리가 풍선 효과는 두 가지가 있어요. 풍선 효과. 네, 풍선 효과는 어떤 효과가 있냐? 첫 번째, 지역별 풍선 효과가 있습니다. 지역별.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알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가격별 풍선 효과입니다. 가격별. 네, 이제 글자를 잘못 썼는데 가격별 풍선 효과. 자, 지역별 풍선 효과는 지금의 이 풍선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 풍선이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그 풍선이 아닌 것 같아요. 모양이. 그래서 이거는 지금 19금을 걸어야 되나요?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그 풍선 효과를 설명하려고 하는 풍선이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렇게 풍선이 있죠. 풍선이 있는데 지금 이거를 서울이라 봅시다. 서울. 서울을 풍선 효과. 네, 서울을 누르기 시작한 겁니다. 어떻게? 규제. 뭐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 투기과열지역 다 묶어놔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돈들이 어떻게 가요? 규제가 없는 지역으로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부산, 대구, 인천, 대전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게 불장이 돼버린 겁니다. 불장. 그럼 처음부터 서울의 강남 아파트가 올라갈 때 그거 놔뒀으면 되잖아. 자, 그래서 지금 규제의 역설이다 이렇게 지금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한 풍선인데 지금 한쪽에 이렇게 막 부풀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지역별 풍선 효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가격별 풍선 효과도 있습니다. 여기는 15억 이상 아파트예요. 뭐 15억에서 뭐 30억 아파트라고 봅시다. 자, 이 아파트들이 막 올라가니까 강남이게 되겠죠. 이것도 당연히 강남. 우리와 강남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여러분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하고 뭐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무슨 강남하고 또 무슨 연관이 돼요? 아무런 연관이 없잖아. 강남하고 연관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프로입니까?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근데 이 연관을 지어버린 겁니다. 강남을. 그래 강남 아파트에다가 규제를 지어버린 거죠. 어떤 아파트? 15억 아파트. 그러니까 이거는 무엇입니까? 가격별 풍선 효과 되는 겁니다. 가격에 대한 풍선 효과죠. 15억 이상 아파트 너희들 대출을 해주지 말게. 안 할게. 대출 이제 규제가 들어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15억 이하 아파트가 지금 이하 10억 이하 아파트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좀 낮아지죠. 그 다음에 10억. 그 다음에 6억 이하. 6억 이하는 우리가 지금 보니까 6억대 아파트들, 6억에서 10억 이하 아파트들. 우리는 규제가 아닌 것 같아. 어떻게 막 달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달려갑니까? 이게 15억까지 달려가는 거예요. 15억 이상 되면은 대출이 안 되니까 10억 그 마지노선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밑에 반대로 3억 아파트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6억 아파트가 15억까지니까 3억 아파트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10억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이거 장난을 친 거버린다. 이렇게 장난을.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풍선도 좀 이상한 풍선인 것 같은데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풍선을 보시면은 지금 아동용 풍선이 아니에요. 어린이용 풍선이 아닌 것 같고, 제가 다시 풍선을 그릴게요. 이 풍선이에요. 풍선. 풍선 한쪽으로 이렇게 눌러보세요. 다른 쪽에 이렇게 부풀어 올라가죠. 이렇게. 이게 진짜 풍선입니다. 이거 밑에 있는 집 풍선은 조금 이상한 풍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19금 풍선이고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이렇게 한번 눌러보세요. 반대편으로 또 올라갑니다. 그것이 이제 풍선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도 지금 영향을 받겠죠. 이것이 지금 이제 확정이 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발표가 난 부분들이 이거 뭐 공식적으로 난 것도 아니고 뭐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15억 이상 아파트, 네, 15억 이상 이제 대출에 대한 규제가 묶여있기 때문에 15억 이상 아파트의 거래는 어느 정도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큰 의미가 없다고 봐요. 왜? 15억 이상 아파트하고 예를 들어서 6억을 이루는 6억에서 10억 정도에 있는 아파트들하고 시장이 다르죠. 이거 시장이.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고금리 이런 상황에서 대출을 무리하게 쓰면서 15억 이상 아파트 산다? 내가 영역이 다른 시장으로 옮겨간다? 대출이 나온다는 이유로 저는 그것이 쉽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들은 저는 금리 하락기가 오게 되면은 네, 여기서 본격적으로 뭔가가 지금 좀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판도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 저는 내년 여름부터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하락기와 금리는 영원히 또 오르지 않습니다. 금리도 사이클이죠. 오름과 내림과 오름과 내림과 우리가 계속 봤죠. 역사적 변동성을 통해서 금리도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그래서 만약에 금리 하락기와 겹치게 된다면은 이제 고가 시장으로 진입하려고 하신 분들이 많이 나타날 거다라고 보고, 그 시기는 내년 여름을 전후, 네, 봄에서 여름을 전후한 시점 가을까지 그 시기에 나타날 가능성이 크고, 자, 그렇다면은 전체적인 시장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초양극화가 나타난다고 보는 겁니다. 초양극화.
자, 그래서 내려가는 아파트는 계속적으로 내려갈 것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신고가는 계속 나온다고 그랬죠. 이것을 미리 선점하는 사람도 아마 있을 거예요. 네, 그런 부분들이 지금 당장의 가수요나 투기수요를 만들지 못하더라도 네, 어느 정도 금리 하락기와 그리고 양도세 중과 배제가 끝나는 시점을 중심으로 해서 기존의 다주택자들은 정리를 할 겁니다. 정리를 하고 남는 돈이 있겠죠. 그 돈들을 저는 10억 이상 아파트에 네, 아니면 뭐 30억 이런 시장들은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쉬운 시장이 아니죠. 네, 그런 시장으로 똘똘이 한 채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